실수 전체 집합에서 함수 fx를 요렇게 했네. 자, 얘는 잘 봐요. 이겁니다. 이거 잘 여러분들이 생각 잘 해줘야 돼. 자, 얘를 빨간색으로 표현할 건데 2보다 작을 때, 즉 요 부분이 빨간색으로 그려진 거야. 2보다 작을 때는 얘를 빨간색을 그려야 돼. 그 다음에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런 파란색을 그려줘야 돼. 요렇게. 지금 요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야. 2를 기준으로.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돼 있다. 자, 이걸로 정의될 때 fx는 1대1 대응이다. 이때 f inverse 3이랑 f inverse 마이너스 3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어렵지 않아. 자, AB에 대한 관계식을 구할 건데, 자, 이 점이 중요해요. 자, 얘는 2, 몇인지 모르겠지만 2, 몇이지, 맞지? 자, 그럼 빨간색 함수에다가 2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y 값이랑 지금 연결돼 있잖아요. 이 파란색 함수에다가 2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함수 값이랑 같겠지. 이렇게 연결돼 있으니까. 맞습니까, 여러분들? 괜찮아? 자, 그래서 집어넣으세요. 자, 빨간색. 물론 2는 빨간색에서 정의 안 되지만 집어넣으라고. 어차피 연결돼서 함수값 같은 거 확인했으니까. 맞습니까? 자, 2 집어넣어. 빨간색에다 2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6 플러스 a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이게 y 값이에요. 자, 얘도 마찬가지. 2 집어넣어요. 파란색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6, 0, 0, b네, b. B 이렇게 되네. 아이, 뭐야, 이거. B 이렇게 되네. B 이렇게. 괜찮아, 얘들아? 자, AB의 관계식 나왔네요. B는 그러면 루트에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6, 뭐 플러스 1, 뭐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요거 보일 거야. 자, 요 함수, 이 파란색 함수 표준형으로 바꿔보자. Y는 마이너스 3의 x 마이너스 2 플러스 b. 그래서 꼭지점이 2, b인 거 맞아요, 여러분들? 예, 얘도 바꿔볼까? 얘도 바꿔봅시다. Y는 루트에 마이너스 3의 x, 전개해서 a가 돼야 돼. 마이너스 3분의 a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 예, 얘 꼭지점은 3분의 a, 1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니, 얘들아? 예, 이렇게 된다. 자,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자, AB에 대한 관계식도 나왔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야 되냐? 보자. 자, 요것도 있네. 잘 봐. 엄청난 힌트야.
뭐라고? 점대칭이라 그랬지, 맞지? 잘 봐. 내가 왜 고민을 했냐면, 이 빨간색의 꼭지점도 얘일까? 라고 고민했어요. 파란색은 꼭지점의 좌표가 2콤마가 나왔습니다. 파란색은. 아, 그래서, 2콤마 얼마, 2콤마 b가, 이 점이 2콤마 b구나, 꼭지점이구나, 파란색에. 그걸 알아냈어, 내가. 식으로만 바꾸면서도 요렇게 식이 이렇게 바뀌니까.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근데 이 빨간색은 꼭지점이 3분의 a, 1인데, 자, 이게 이 점이랑 일치하는지 아닌지는 몰라. 왜? 무리함수가 꼭지점을 포함해서 이렇게 되지만 요만큼만 쓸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점은 꼭지점이 아닌 거잖아요. 맞죠? 근데 이렇게 끊겨 있으면 요만큼만 쓸 수도 있는 거잖아. 맞지? 그지? 근데 얘는 다 쓴 게 맞아. 무슨 말이냐? 이게 빨간색의 꼭지점도 이게 맞습니다. 왜? 점대칭이라 그랬잖아요. fx는 이거예요. 자, 얘가 점대칭이라고 했으면 꼭지점이기 때문에 점대칭, 이 점을 기준으로 대칭인 거야. 이 점을 기준으로 점대칭. 얘를 요렇게 이동해도 얘가 되고, 얘를 한 번 더 y축으로 이동하면 자기 자신이 되잖아요. 맞죠? 예, 그래서 점대칭이 되려면 빨간색의 꼭지점도 돼야 된다. 즉 2, b랑 얘는 그냥 3분의 a, 1이랑 같다라고 하면 끝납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얘는 3분의 a, 1이랑 뭐랑 같은 거야? 2, 1이랑 2, b랑 같은 거야. 그래서 b는 1이 되고 a는 6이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fx가 식이 완벽해지지. 자, 이렇게 써놔. 아직 안 끝났어. 마이너스 3x 플러스 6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루트에 마이너스에 3x 마이너스 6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됐어. 자, 구하라 이거야. 역함수를 구하라 이겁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얘 보세요. 얘 몰라요. 이건 모릅니다. 이걸 잠깐 a라고 할게요. 그럼 역함수가 3, a를 지난다는 얘기지. 맞지? 그러면 본함수는 뭘 지나? 본함수는 a, 3을 지나겠네. 이걸 집어넣으면 만족하겠죠. 맞죠? 괜찮습니까? 그때 a값 구하는 거야. 여기다 집어넣고 구하는 거야. 자, 근데 a는 2보다 작은지 큰지 모르잖아요, 일단. 맞지? 그래서 둘 다 집어넣어봐. 여기다 집어넣어봐, a는. 그럼 마이너스 3a 플러스 6이 3이다. 이렇게 되겠지. 맞지? 양변 제곱해. 그럼 어떻게 돼요? 양변 제곱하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6은 9다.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a가 3이다. 이렇게 되겠지. 맞지? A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자, 여러분들 마이너스 1이었으면 여기 집어넣는 거 맞네요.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얘 여기다 집어넣어 봅시다. 마이너스 루트 3a 마이너스 6 플러스 1 1이 3이 나온다. a, 3이 지난다고 하고 있으니까. 자, 이거 아, 잠깐만. 선생님, sorry, sorry. 자, 이 플러스 1 안 넘겼네요. 예, 조심. 다시, 다시 간다. 다시. 자, 있고. 자, 얘를 몰라. A라고 잠깐 할 거야. F inverse 3을. 괜찮아? 그럼 역함수가 3, A를 지난다는 얘기니까 본함수가 A, 3을 지난다는 얘기 맞습니까? 괜찮아? 그러면 여기에서 A, 3이 여기 있을지, 그 다음에 여기에 A, 3이 있을지 니네가 알 수 있어. 근데 그림에서도 사실 알 수 있다. 자, 3이면 어디에요? 이게 지금 뭐야? 이 b가 1인 걸 구했잖아. 맞지? 함수값이 1인 걸 구했잖아요. 어, 3이면 여기 있겠네. 아, 빨간색에 있겠네. 그럼 파란색은 집어넣을 필요도 없는 거야, 사실. 넣어보면. 자, 그래서 여기 집어넣어. 어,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빨간색에다가 집어넣으세요. A, 3을 집어넣는 거야. 알겠어? 그럼 얘는 3은 루트에 마이너스 3a 플러스 6 플러스 1이 되고, 얘 넘어가면 루트에 마이너스 3a 플러스 6은 2 이렇게 됩니다. 양변 제곱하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6이 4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a가 6 넘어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A는 3분의 2가 된다. 3분의 2는 2보다 작으니까 여기 빨간색에 집어넣는 거 맞았겠지, 맞지? 그래서 요 값이 3분의 2가 정답이 되는 거야. 하나 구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할 거야. 얘 봐봐. F inverse 마이너스 3을 모르니까 잠깐 K라고 잠깐 두자고. 괜찮습니까? 그럼 역함수가 마이너스 3, K를 지난다는 걸 알게 됐고, 그러면 fx가 뭘 지난다는 거야? K, 마이너스 3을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마이너스 3일 때, 이 마이너스 3일 때는 여기겠지. 파란색 위에 있을 거야. K, 마이너스 3은. 이해됐습니까? 아, 그럼 K, 저기 파란색에 집어넣어 봐야지, 여기다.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세요. K, 자, 그럼 마이너스 루트에 3k 마이너스 6 플러스 1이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넘기면 마이너스에 3k 마이너스 6이 마이너스 4가 되고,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되고, 3k 마이너스 6이 그럼 16이 돼야겠네요. 맞습니까? 그럼 3k가 22가 되고 k가 3분의 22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얘에서 이 값이 3분의 22가 되는 겁니다. 두 개 더하면 3분의 24가 돼서 3, 8에 24, 8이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푸는 거다. 알겠지? 알겠어? 네, 요거 또 한번 보시고 나중에 또 모르면 또 질문하셔야 돼요.